네, 안녕하세요. 평안히 쉬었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본받아서 오늘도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지 그 사람의 작은 신음도 듣고 경청하고 그리고 응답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레위기 7장 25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제물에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 끊어지리라. 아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소, 양, 염소 이런 짐승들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또 이런 짐승들로 번제, 화목제, 속죄제 이런 제사를 드리죠. 그런데 이런 제사를 드릴 때 이 동물들의 그 기름 부분, 그 기름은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방법은 그것을 태워서 하나님께 향기로 드리죠. 성경은 이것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제물의 기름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기름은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는 음식이다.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름은 하나님께 드리는 음식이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 심지어 제사장이라고 할지라도 그 기름을 먹는 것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물로 드린 짐승이 아니어도 동물의 사체의 기름이나 맹수에게 찢겨서 죽임을 당한 그런 가축의 기름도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또 제사와는 무관하게 죽은 소나 양, 염소의 기름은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는 있지만 결코 먹지 못하게 했다는 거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것은 기름을 먹지 못하게 하는 이 규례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가장 좋은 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걸 먹어서 몸에 좋은가 좋지 않은가 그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고 이 기름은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기 때문에 사람은 먹지 않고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에 사람은 먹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풍요로움은 전부 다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알면서도 하나님이 주신 것 가운데 가장 좋은 것은 내가 취하고 내가 먹고 사용하고 남은 것, 그것도 다 드리는 것도 아니고 남은 것 중에 일부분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바른 신앙의 모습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가 쓰다 남은 것을 드려도 괜찮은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이시고 내 삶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은 가장 좋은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예 율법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초태생은 하나님께 바쳐라. 그리고 기름을 하나님께 드리라. 그렇게 명령하신 거죠. 초태생을 먹고 싶어서, 기름을 하나님께서 먹고 싶어서 그렇게 명령하신 것이 아닙니다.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를 채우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명령하신 것이죠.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을 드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내가 쓰다 남은 것을 드려도 괜찮은 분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 가장 먼저 된 것, 가장 귀한 것, 그것을 하나님께 정성껏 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